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최근에 영어 성경 관련 영상을 많이 못 올렸네요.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즉각 즉각 기다리고 있겠냐마는 <laughs> 그만큼 영어 성경 읽는 제 공부가 중간에 약간 끊긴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다른 사람 공부 때문에. 요즘에 기말고사 기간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가르치고 있는 몇 안 되는 친구들 아무래도 신경이 많이 쓰여요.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자료도 준비를 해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을 많이 써야만 합니다. 뺏긴다는 표현은 하고 싶지 않아요. 그 아이들에게는 그 시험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같이 머리를 맞대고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작 제 시간, 제 공부는 좀 줄을 수밖에 없었네요. 그것도 그렇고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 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영어 성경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 가장 신경이 쓰였던 게 기존의 그 기독교 신자분들이 좀 안 좋게 보지 않을까. 근데 정작 예상치 못하게 이런 기독교에 대한 되게 반감이 크신 분들이 먼저 반응을 보일 줄은 잘 몰랐어요. 물론 그분은 한 분이었겠지만. 영어 교육 채널에 <laughs> 이런 개독 관련 영상을 왜 올리느냐라고 하면서 아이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하면서 좀 몇 차례 댓글을 좀 심한 댓글을 좀 남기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런 댓글이 나올 거라고 전혀 예상을 못했어요. 그래서 좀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는 게 과연 좋은 걸까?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미치는 악영향이란 얘기는 이거 자체가 지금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잘못된 걸까? 나 스스로 답을 찾기 위한 공부를 하는 어떤 여정을 갖다가 보여주는 것인데 제가 누차 제 자신은 크리스천이 아니라고도 말씀드렸었고 그게 그렇게 꼴 보기 싫었나 싶은 거예요. 저도 기존의 기성 기독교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는 사람으로서 나의 활동이 그렇게까지 역한 반응을 불러일으킨다는 생각에 조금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어요. 이제 그 이야기는 뭐 별로 좋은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차차 더 풀어내도록 하겠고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마태복음 5장까지 읽었잖아요. 이제 마태복음 6장을 한번 앞부분을 한번 읽어보는 걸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King James Version으로 한번 읽어볼 거예요. 여기서는 이 hypocrite란 말이 참 눈에 띄네요. 그죠? 아이들이 읽는 모의고사나 교과서에는 절대 나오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위선자, 그죠? 저 synagogue, 유대교 성전에 앉아 있는 저 hypocrite들. 꼭 거기에만 위선자가 있는 게 아니라 교회에도, 법당 안에도, 학교 안에도, 대학 안에도, 그 학교 안에도, 우리 저작거리 안에도 위선자들은 넘쳐나잖아요. 심지어 저조차도 위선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있고요. 위선자일 수도 있고요. 좀 따끔하게 찔끔하게 되는 대목입니다. Take heed. 주의해. That ye do not your alms before men. 너가 무슨 좋은 일 하는데 뭐 기부 같은 거 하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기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경계해. To be seen of them. 사람들한테 보이려고. 야, otherwise ye have no reward of your Father which is in heaven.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 안 했는데 Father가 대문자로 되어 있는 이 Father가 마태복음 5장에 처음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1장, 2장, 3장, 4장엔 등장하지 않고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아버지, 저 하느님을 갖다가 대문자 Father로 얘기한 게 5장부터 등장을 해요. 마태복음에서는. 우리 동학에서는 상제, 뭐 유학 그 서경인가요? 거기도 이제 상제라는 표현이 있다면서요. 상제란 말이 있는데 여기 지금 성경에서는 Father, F로 시작하는 이 Father가 이제 5장부터 등장을 합니다. 하느님을 왜 Father라고 할까? 하느님 해도 되는데 왜 Father라고 할까? Mother라고도 안 그러고, 그죠? 도덕경에 보면은 암컷, 어미 이걸 굉장히 높이 얘기하는데 이쪽 문화에서는 Father라고 쓰네요. 그죠? 야, 너 경계하지 않으면 하늘에 있는 너희 아버지의 reward를 받지 못해. 너 reward 받고 싶으면 <laughs> 그렇게 하지 마. Therefore, when thou doest thine alms, do not sound the trumpet before thee. <laughs> 나 좋은 일 한다. 나 이제 기부하러 간다. 미리 막 트럼펫 부는 거야. 그런 소리 내지 말라고. As the hypocrites do in the synagogues and in the streets. Synagogue에 있는, 저작거리에 있는 위선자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마.
정치가들 보면은 뭐 할 것 같으면 기자들 싹 다 부르잖아요. 야, 언제였지 그때? 비 되게 많이 와가지고 막 폭우 때문에 막 이재민 발생했는데 기자들 불러놓고 아, 비가 좀 더 많이 와야지 우리가 이렇게 더 힘들게 막 일하는 게 복구 작업하는 게 더 돋보일 텐데 그런 망발을 했던 그 정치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그죠? 정말 쥐어 박아버리고 싶어 진짜. 어떻게 그런 썩을 소리를 할 수가 있는 건지. 근데 아마 그 정치가 좀 잘 먹고 잘 살고 있을걸요? 그리고 지역구에서도 아주 대접받고 있을 거라고요. 또 그런 사람을 또 우리가 뽑아주고 있어. 아씨, 같은 놈들이니까 뽑아주고 있는 것 같아. That they may have a glory of man. 하느님이 주는 영광이 아니라 인간들의 영광을 얻고자 이제 그런 짓거리 하고 있다는 거죠. Verily I say unto you. 진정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They have their reward. 그들이 받는 보상은 인간의 보상일 뿐인저 하나님이 내리는 보상은 아닐진저. 그러니까 이런 말이 이런 걸 개독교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오히려 이런 말들이 지금 현재 기성 어떤 교단에게 내리는 어떤 쇠망치 같은 말 아닌가요? 저는 그런 점이 끌린다고 누누이 말을 했는데 예수님의 말을 다시 한번 저는 듣고 싶었던 것뿐인데. But when thou dost alms, let not thy left hand know what thy right hand does. 야, 이 말이 여기서 나오네. 왼손이 하는 것을 아니지, 아니, 아니지, 아니지. 오른손이 하는 것을 관계대명사 what절, 그죠? 왼손이 알게끔 하지 말아라. 비유였구나, 이게. That thine alms may be in secret. 그죠? 비밀리에 해야 돼요. And thy Father which seeth in secret himself shall reward thee openly. 그리고 하나님은 몰래 보고 계셔. 다 보고 계셔. 그래서 공개적으로 너에게 보답을 줄 것이다. 꼭 오심즉 여심이니라. <laughs> 우리 수은 최재우 선생님께서라면 이렇게 얘기하셨네요. 야, 네가 하는 그 행위를 너 자신에게만큼은 속일 수 없지 않겠느냐.
가끔 저도 제가 나가는 학원의 그 청소 같은 거 정말 하기 싫은데 요즘에 되게 마음을 고쳐먹고 있어요. 내 보기 좋아라. 내가 청소를 하고 나면 나 보기 좋아. 누구한테 보이려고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청소가 아니라 그냥 나 보기에 좋으려고 하는 것이다. 나한테 복을 주기 위해서 내가 이런 걸 하는 거야. 계속 스스로에게 <laughs> 되뇌이고 있어요. 되게 사소하고 작은 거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길어졌던 것 같아요. 성경책 읽기에만 더 집중을 해야 되겠습니다.